그리고 나서 이 정렬이라는 명령을 가지고 맞춰서 이제 그리는 거죠. 근데 이 딱 보시면은 선 두께가 굵게 나오다 보니까 이게 정말 맞은 건지 아닌 건지 좀 헷갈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요 맨 위에 탭에 보시면은 그 가는 선 클릭해 주시면은 모델의 부분이 가는 선으로 나타나면서 딱 맞게 그려졌는지 안 그려졌는지 확인이 되죠.
저는 없는 사람도 있다고 아이콘 저기 안 나타난 거 아니지?
아이콘은 이거 기본적으로 여기 다, 얘는 기본적으로 다 있고요.
그 TL이
그거를 알려드리면은 혹시 이제 여기는 퀵 메뉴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갈 수 있는 메뉴들을 배치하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가 저 같은 이제 요 창 나누는 게 들어와 있는데, 원래 이거는 하시면 없거든요. 없는데 만드는 방법은 내가 원하는 메뉴들이 쫙 있으면은 거기서 갖다 대고 오른쪽 마우스를 딱 누르시면은 신속 접근 도구 막대 추가라는 항목이 뜨거든요. 그럼 그걸 클릭하시면 여기 쏙 들어갑니다. 혹시 이제 여기 내가 뭔가 계속 두고 싶으면은 그런 식으로 두시면 되고요. 다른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어떤 걸 해볼까? 그래서 내가 벽 같은 걸 많이 그린다. 딱 하시면 이 벽 그리기가 위에 올라가죠. 요거는 이제 잘 쓰시면 괜찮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모델링 작업할 때는 가는 선으로 두고 작업하는 게 좋고요. 자, 이렇게 봤더니 보시면은 이제 캐드선을 딱 클릭해 보시면은 캐드선이 좀 보여야 되는데 모델이 이제 가리거든요. 이제 그 가리는 거를 이제 해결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저번 주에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캐드 파일 가져올 때, 링크에서 가져올 때 이 현재 view만이 있고 체크한 부분인데 체크를 할 때랑 안 할 때랑에 대한 차이가 좀 있는데, 좀 전에 이거 가져온 것 같은 경우는 현재 view만으로 가져온 거거든요. 현재 view만 가져온 것 같은 경우는 이 클릭해서 봤을 때 이 배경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보면요. 이걸 딱 클릭해서 보면은 전경이라는 게 있어요. 전경이라는 부분을 딱 바꿔주시면요, 위로 올라와요. 모델 위로. 그러니까 내가 모델 위로 놓고서 보면서 이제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 링크에서 가져올 때 현재 view만이 체크 안 된 상태에서 가져왔을 때는요, 좀 다른 식으로 뜨죠. 얘 같은 경우는 클릭해서 보시면은 이 부분에 레벨이라는 거랑 그 떨어진 거리에 대한 그 부분이 표기가 없거든요. 근데 현재 view만이라는 걸 체크 없는 상태로 가져오면요, 얘가 캐드 파일이 구속되어 있는 레벨하고요, 떨어지는 거리를 나타내 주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에는 걔를 높이 조절을 해가지고 보는 방법이 하나 있죠. 근데 빨리 그릴 때는 그것보다는 정경로 두는 게 나을 때도 있고요. 두 가지를 잘 혼용하시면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현재 view만 보는 걸로 해놓고 지금 모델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에 이게 턱이 졌잖아요. 이게 그거잖아요. 결로 방지 해가지고 10mm짜리 그거 이제 딱 깔아 놓는 건데, 자, 이 부분은 어떻게 할 거냐? 이 부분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무시하고 그리시면 됩니다. 창이 없다고 생각하고 모델링 하듯이 얘도 없다고 생각하고 일단은 모델링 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자, 제가 이제 외벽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외벽으로 이 안쪽 선, 외벽의 안쪽 선을 기준으로 해서 바깥쪽에 있는 거가 하나 있고 그 안쪽으로 하나가 있다고 생각하고 구조체를 작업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외벽까지 가시는 거죠, 이제. 여기까지. 여기도 이제 코어는 그릴 수 있는데 이제 좀 요건 나중에 좀 그리는 걸로 보고요. 마저 이제 안쪽 벽을 그리게 되면은 안쪽 벽 같은 경우는 이제 150짜리로 돼 있거든요, 대부분이. 그럼 150짜리로 해서 얘도 똑같이 그려집니다. 다시 그릴까? 여기는 안 나타나네요. 그러면은 임의로, 그죠? 정렬로 맞춰주고 맞춰주고 맞춰주면 되는데, 참 요 부분이 애매모호하잖아요. 요 부분이 이게 벽이 수직으로 가는 것과 수평으로 가는 것과 같이 지금 꺾어서 갈 거냐, 아니면 사실은 얘가 없어도 얘가 없어도 얘가 없어도 이 부분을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는데 얘는 이제 자동 정렬이다 보니까 이제 안 되는데, 요럴 경우에는 이제 또 벽에서 그래 고민해야 될 게, 벽 끝선을 에다가 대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하시면 결합 금지라는 게 떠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이 BIM tool들은 자동 결합을 많이 잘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동 결합을 하지 말아야 될 경우에는 이 결합 금지를 클릭하시고 얘도 결합 금지를 하시고 여기까지 보내시는 거죠. 근데 이제 메시지가 뜨죠. 충돌이 났습니다라고 이렇게 뜨거든요. 분명히 충돌이 났어요. 근데 요럴 경우에는 여기 결합이라는 명령이 있거든요. 수정에 보면 결합이 있는데 결합을 클릭하고 클릭하시면 두 개가 이제 하나처럼 이제 보이는 거죠. 근데 요럴 때가 이게 아직도 이게 맞는지 안, 맞다 틀리다라고 말하기가 좀 애매해 좀 해요. 근데 도면으로 보는 방법으로 볼 때는 상관없죠. 이제 결합이 돼 있으니까 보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요거는 이제 상황과 경우에 따라서 선택을 좀 하셔야 될 부분이세요. 그 다음에 요 부분도 마찬가지인데, 사실은 좀 전에는 제가 이제 요까지 끝까지 밀어 넣었는데, 이렇게 밀었는데, 제가 이제 외벽하고 내벽은 이제 구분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린 건데, 이제 나중에 쓸 거긴 하지만, 이렇게 놓으면은 내벽에 대한 부분이 이 자동 결합에서 벽체 중심까지 가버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나중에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이것도 이제 경우에 따라 틀린 경우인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결합금지를 두고서 끊어요. 또 하나 이유가 뭐냐면은 얘와 얘의 중심이 여기거든요. 사실은요. 결합된 데가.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좀 전에 이 결합금지를 꺼놓고 이제 보면은 얘는 여기거든요. 다 잘 보세요. 여기하고요. 여기하고요. 위치가 다르죠. 얘하고요. 얘는 지금 여기 물렸어요. 좀 전에 여기 붙었기 때문에. 이 절점이 다른 거에 의해서 문제가 생길 소지가 조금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소지를 없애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결합금지를 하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은 이런 절점에 대한 부분이 여러 개 다중이 아니라 하나씩만 지금 잡아주는 거죠. 그걸 문제 생기는 거 하나는 빼주는 거고요. 그게 당장은 이제 못 느끼시는데 나중에 가다 보면 뭔가가 좀 생기세요. 하나씩.
자, 이렇게 이제 모델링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콘크리트 바닥을 모델링 해야 되는데, 단면 보고 그려야 되나? 바닥을 그릴 때는, 이 콘크리트 부분을 그릴 때는요, 우선순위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이제 외벽하고 내벽을 구분해서 그린 이유가, 사실은 우선순위가 외벽이 있고요. 그 다음 순위는 바닥 슬래브입니다. 그 다음이 내벽 구조가 되거든요. 그 순서대로 우선순위를 가지고 가다 보니까 외벽하고 내벽을 끊는 이유가 좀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 외부에서 봤을 때 콘크리트 면이 아파트는 이제 보이잖아요. 페인트 칠만 하니까. 근데 만약에 이제 슬라브가 우선이 되면은 슬라브에 끊기고 외벽이 나타나다 보니까 외부에서 이 두 줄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자동 결합하고 해도 돼요. 되는데 그거보다는 나중에 이제 확인되는 것들이 그런 순서대로 가져가시는 게 경험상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경우 그런 기준을 가지고 작업할 때 그렇게 되면 외벽을 빼고 나머지 바닥 슬라브가 그려지는 거죠. 그런 의미로 이제 그리면은 이 구조 바닥에, 구조 부분에 보시면 이제 바닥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 부분이죠. 요거 맨 위에 거 바닥 구조라는 부분을 클릭하시고 그리시면 되는데, 여기서도 유형을 쭉 보시면은 우리 그 일반 건축 바닥이 210 쓰거든요. 콘크리트 슬라브가요. 그 아파트 같은 경우, 그 LH 같은 경우는 180을 씁니다. 보통 뭐 다 다른 경우가 있긴 하지만.
이거 바뀌었어요.
아, 바뀌었네 이거네.
그것도 이제 어쨌든 이건 180.
아, 바뀌었네. 네, 이건 180이랍니다. 근데 딱 봤더니 이제 180짜리 게 없네요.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만드는 거죠. 유형을 복제를 해서 C 180. 그래서 현재 두께에서 180. 확인, 확인. 놓고서 그리면 됩니다. 그냥 그리면 되는데, 여기 그린 요소가 딴 거보다 조금 더 많죠. 여기 보면은 벽 선택이라는 게 하나 더 생겼어요. 벽 선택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뜨거든요. 두 개가, 양쪽이 두 개가 뜨는데, 이쪽에다가 안쪽 면에 가깝게 두면 안쪽 선이 잡히고요. 바깥쪽에 가깝게 두면 바깥 선이 잡히거든요. 근데 안쪽으로 하기로 했으니까 안쪽 선을 이제 그리시면 되는데, 이렇게 좀 딸려서 그리죠. 이렇게 그리는 방법이 있고요. 하나씩 선택해서. 아니면은 오리지널하게 그냥 근사하게 그려놓고, 벽에서도 잠깐 봤지만 이제 정렬을 해서 하나씩 맞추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이미 선이 있으니까 선 대 선으로 그냥 그리는 거죠. 또 하나는 선을 집어서 그릴 수도 있고요. 뭐가 됐든 편한 방법으로 그리시는데, 더 편한 방법 중에 하나는 벽 선택에서 이 요상 하나만 선택한 상태에서 탭키를 눌러보시면요, 이 벽하고 연결된 벽이 싸라락 다 잡혀요. 그 상태에서 한번 딱 클릭하시면요, 선이 한 번에 쫙 연결되거든요. 자, 여기서 팁이 하나 있어요. 아까 제가 외벽만 따로 따로 그렸잖아요. 그러면은 외벽 선은 그냥 한 번에 싹 잡히거든요. 근데 제가 요 벽을 여기까지밖에 안 그렸잖아요. 그냥 여기까지 그린 데까지만 놓고, 하나만 더 그릴까요? 클릭, 클릭, 클릭. 아이고, 선이 하나 더 있었군요. 완료를 누르면 되죠. 얘도 바닥 같은 경우는 또 항상 레벨에 이제 구속되어 있는데, 레벨 하부층에 간격 띄우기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단면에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 view에 가서 단면이라는 부분을 클릭하고 한 다음에 단면 view로 이동해서 보시면은, 자, 요게 콘크리트 바닥 부분이고요. 요게 외벽 부분이죠. 요게 내벽입니다. 자, 보시면은 나중에 이제 정리할 부분일 수도 있는데, 지금 벽을 보시면은 벽이 아까 기둥하고 다르게 하부층은 구속이 있는데 상부층은 미연결로 해서 2000으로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이 얘기는 뭐냐면은 하부층에 대한 구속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상부층을 아무리 바꿔도 딸려가지는 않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벽을 잘못 그린 거거든요. 이거는 평면상에서만 그릴 때는 별로 눈에 안 띄는데 입면으로